둥근 공 모양의 예쁜 자주색 빛깔을 지닌 무가 있습니다. 달콤하면서도 맵고 매우면서도 시원한 맛을 내는 채소, 바로 순무인데요. 맛도 영양도 뛰어난 봄순무가 제철을 맞았습니다. 순무는 색깔이 흰색인 것과 자주색인 것 두 종류가 있습니다. 작고 둥글면서 알찬 모양새가 바로 순무의 특징인데요. 순무는 해독과 소염에 뛰어난 효능을 지니고 있습니다. 목에 생긴 염증을 가라앉혀주고 관절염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네요. 또 일반 무가 지닌 효능까지 그대로 지니고 있어서 소화기관을 튼튼하게 해주고 변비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. 이렇게 몸에 좋은 순무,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? 순무는 달기도 하지만 매운맛 때문에 김치로 담가 먹는 것을 많이 권하는데요. 생선이나 고기 요리와 궁합이 훌륭합니다. 생선 조림이나 고깃찜에 순무를 넣으면 순무가 비린내와 잡냄새를 잡아주면서 풍미까지 끌어올려준다고 하네요. 순무를 보관할 땐 줄기는 다 떼어내고 뿌리만 신문지에 싸서 비닐에 넣고 냉장 보관하면 됩니다. 순무로 건강한 밥상 차려보시기 바랄게요. 지금까지 농협하나로마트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.